그 다음 십일 번부터 나와 있는 시조 작품 보겠습니다. 님 그린 상사마, 상사몽이 실솔에 넋이 되어. 어, 이런 건 좀 외워놓으십시오. 선생님 이거 한번 설명한 적 있었던 것 같아요. 실솔, 귀뚜라미입니다. 임 그리는 상사몽에, 상사몽이 바로 임을 그리워해서 꾼 꿈이죠. 임을 그리워서 꾼 꿈에 귀뚜라미에 넋이 되어. 넋 이렇게 쓰죠. 넋이요? 예, 영혼이요. 자, 꿈에 변신한답니다. 뭐로? 귀뚜라미로. 추야장 깊은 밤에 님의 방에 들었다가 가을날 깊은 밤에 기, 아, 가을날 기나긴 밤에 그 깊은 밤에 님의 방에 들었다가 어디로 간대요? 예, 귀뚜라미로 변신해서 임의 방에 간대요. 그래서 나를 잊고 나를 잊고 깊이 든 잠을 깨어볼까 하노라. 못 봐주겠는 겁니다. 어떻게 나를 잊고 잘 수가 있습니까? 나는 꿈속에서도 임을 찾아가고 싶은데 임은 나를 잊었는가 봅니다. 즉, 이 작품은 나를 잊은 임을 원망하면서 동시에 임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 작품 설명하겠습니다. 청천에 떠있는 기러기 한 쌍 한양성대에 잠깐 들러 쉬어갈다. 야, 푸른 하늘에 떠있는 기러기 한 쌍아, 야, 기러기, 야, 너 있잖아. 한양성대에, 한양성의 대에, 한양성에 잠깐만 들러 쉬어갈래? 쉬어가. 뭐 이런 거죠. 이리로 쉬어 저리로 갈 때, 여기에서 저기로 갈 때, 내 소식 들어다가 님에게 전하고. 그럼 저기는 어디예요? 임이 있는 곳이죠. 나 여기에서 여기는 나 있는 곳이에요. 화자 있는 곳이에요. 나의, 나 있는 데서 임 있는 데 갈 때는 내 소식을 들어다가 임에게 전하고 저리로 쉬어. 저기는 예, 임이 있는 곳이죠. 임 있는 곳에서 여기요. 예, 화자, 내가 있는 곳이요. 내가 있는 곳으로 올 때는 임의 소식 들어다가 내 손대 나에게, 나에게 부디, oh, please, 예, 부탁하고 있네요. 부디 들려 전해주렴. 어, 기러기에게 메신저 역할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임과 나를 좀 이어줘. 임의 소식을 나에게 전해주고 나의 소식을 임에게 전해줄래? 라고 기러기에게 엄청 공손하게 부탁하네요. 화자의 간절한 마음이 드러나 있죠. 어떤 간절한 마음입니까? 바로 임과 연락하고 싶은 혹은 임의 소식을 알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도 님 보라 바삐 가는 길이니 전할동 말동하여라. 어, 이거, 이거는요. 자, 위에 거는 인간 화자의 말이에요.
사람 화자가 야, 나 있잖아 소식 좀 전해줘 라고 부탁을 했어요. 초장과 중장의 내용이죠. 그런데 종장은, 종장의 우리는요, 기러기예요. 기러기가 말합니다. 어, 이거 의인법 쓰였네요. 우리도 님 보러 바삐 가는 길이니 전활동 말동하여라. 어, 대답이 굉장히 절망적이네요. 예. 이 기러기도 바빠서 전하기 힘들답니다. 메신저 역할 하기 어렵다고 말했죠. 굉장히 속상하겠네요. 어쨌든 이 작품은요, 어, 기러기와 화자 사이의 대화를 이용해서 어, 임의 소식을 알고 싶어하는 화자의 마음이 잘 전달되고 있고요. 그렇지만 어, 기러기가 화자의 소망을 들어줄 수 없다고 지금 거의 거절하고 있는 예, 비극적인 그런 작품이네요. 다 작품 설명합니다. 바람도, 이거 쉬어예요. 바람도 쉬어넘는 고개, 구름이라도 쉬어넘는 고개. 자, 바람도 한 번에 못 넘는 고개고요. 구름도 한 번에 못 넘어요. 그래서 한 번씩은 쉬어서 넘어야 되는 고개니까요. 얼마나 힘든 고개일까요? 산진이, 수진이, 해동청, 보라매. 자, 얘네 다 뭐냐면 얘네 다 매예요, 매. 그 매서운 매도 다 쉬어넘는 고개예요. 그러니까 이 고개는요, 엄청 힘든 고개죠. 그러니까 아주 힘들고 높은 고개입니다. 그래서 뒤에 나왔네요. 높은 고개. 그 고개가 뭐냐면 장성령 고개예요. 이 높은, 높이, 높, 높디 높은 이 장성령 고개는 바람도 구름도 매도 한 번에 못 넘을 만큼 굉장히 힘든 고개입니다. 그런데 그 너머에 님이 왔다면 나는 아니 한 번도 쉬어 넘으리라. 예, 나는 임만 오면 초인적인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화자는 임을 사랑하고 예, 그리워하네요. 십사 번 문제 설명합니다. 밑줄 친 디귿과 함축적 의미가 가장 유사한 것은 디귿은 고봉 장성령 고개네요. 뭐 임과 나를 막는 장애물이죠. 예, 그치만, 그치만 나는 아무리 힘든 것도 임을 위해서라면, 음, 임과 만남을 위해서라면 극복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죠. 이거는 보충 시간에 나왔던, 배웠던 삼인곡입니다. 이거 많이 했던 거라서 기억나죠? 산호수 지게 위에 백옥함에 담아두고 임에게 보내려고 임 계신 데 바라보니 산인가 구름인가 나쁜 놈. 예, 사랑의 장애물이네요. 얘일까요? 글쎄요. 아까 거기서는 극복했죠. 여기서는 그냥 험하기도 험하구나 라고 하면서 극복했는지 극복하지 않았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임과 화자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로는 등장했던 시어입니다. 얘일까요? 일단 체크해 놓을까요? 이거 답이 될 확률도 있겠네요. 자, 이 번 갑니다. 송순의 면앙정가의 일부입니다. 송순의 면앙정가는 면앙정에서 바라본 경치를 표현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진설이 빠진 후에, 된서리죠. 아주 서리가 되게 많이 꼈어요. 이 된서리가 빠진 후에, 서리요? 계절 언제예요? 가을이죠. 서리를 통해서 계절이 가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서리가 빠진 후에, 서리가 사라진 다음에 산빛이 금수로다. 예, 수놓은 비단 같구나. 짐승 아니죠? 비단이죠. 수놓은 비단이죠. 황혼은 또 어찌 만경에 퍼거디오, 펼쳐진 것인가? 누런 구름이 아주 넓은 들에, 만경이요. 그냥 넓은 경지 정도인데요. 여기서 넓은 들로 해석할 거예요. 넓은 들에 누런 구름이 있어요. 누런 구름 뭘까요? 힌트, 서리. 서리는 가을. 그럼 누런 구름 뭘까? 들판에 있는 누런 구름? 예, 그렇죠. 얘는 누렇게 익은 곡식입니다. 누런 곡식은 또 어찌 누런 곡식 이렇게 황혼에 비유하고 있죠. 이거 은유법이죠. 어적도 흥을 개워 달을 따라 분인하다. 어적은 고기 잡는 피리소리예요. 물고기 잡는 피리소리도 흥에 겨워 달을 따라 아, 부는구나, 연주하는구나. 어, 면앙정에서, 이 면앙정 선생님 가봤는데요. 예, 그 주변이 다, 다 논밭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 봤을 때 가을 날에는 그 누렇게 익은 곡식이 정말 잘 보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가을의 풍요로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면앙정가에서는 가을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별로 어, 계절에 따라서 사계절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니까 이거 가을에 풍요하면 이거 기억나죠? 황희정승의 시조 혹시 기억나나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가끔씩 말했었는데, 예, 황희정승의 뭐, 뭐, 뭐더라? 어, 아, 대추골 붉은 골에 밤은 어이 뜨뜨르며, 대추가 붉게 익어가는 골짜기에 밤은 어찌 떨어지며, 벼 밴 그루에 개는 어이 날이 난고, 벼를 벤 그루터기에 개는 어찌 내리는가. 술 익자 채장수 돌아가니 아니 먹고 어이리. 술이 익자 채장수 돌아다니니 술을 아니 먹고 어찌하겠는가. 가을날의 풍요라면 굉장히 비슷하겠네요. 자, 다, 어, 삼 번 갈게요.
삼 번은 정철의 성산별곡인데요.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했던 뭐 사민곡, 송민곡, 그리고 일 학년 때 배웠던 관동별곡에 비해서 크게 중요한 작품은 아니지만 어, 가끔씩 나오는 작품입니다. 이 정철의 성산별곡은 어, 식영정, 성산의 식영정이란 정자가 있는데 거기에 김성원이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거기에 정철이 놀러 갔다가 지은 작품입니다. 내용 볼게요. 소나무 뿌리를 다시 쓸고 죽상, 대나무 상이네요. 대나무 상 위에 자리 보아. 여기는 상이 아니라 마루 정도로 봐야겠죠. 소나무 뿌리를 다시 쓸고 대나무 자리 위에, 대나무 마루 위에 자리 보아 적은 더 잠깐 동안 올라앉아 어떤가 하고 다시 보니 천변 하늘가에 떠 있는 구름 서석을 집을 삼아. 서석은 바로 서석산이래요. 서석산을 집을 삼아 이 성산에서 본 거예요. 성산에서, 성산 식영정이라는 곳에서 김성원이란 사람을 만나러 갔다가 이제 거기서 정철이 저쪽 산을 봤어요. 거기에 서석산이란 산이 보였나 봐요. 거의 저물녘에 음, 뭐 잠자리를 다 깔아놓고 잠깐 올라앉아 아, 하늘은 어때 하고 하늘을 봤어. 그랬더니 하늘가에 떠있는 구름이 서석산을 집을 삼아 나는 듯 드는 듯 나가는 듯 드는 들어오는 듯. 그러니까 구름이 왔다 갔다 하고 산이 이렇게 있으면 구름이 안으로 움직였다 바깥으로 갔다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나 봐. 그걸 봤더니 그 모습이 모습이 주인과 어떠한 곳? 주인은 이 식영정의 주인을 가리켜요. 음, 식영정의 주인과 어떠한가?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그 식영정의 주인과 이 구름이 닮아 있어? 달라? 뭐 이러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사 번 갑니다. 김인겸의 일동장류가인데요. 이거는 일동장류가는 김인겸이란 사람이 아, 일본에 사신으로 파견이 돼요. 사신으로 파견이 돼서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가는 바다 위에서 조선을 바라보며, 이 부분은 조선을 바라보며 쓴 거고요. 일동장류가는 어, 일본에 갔다 온 기행가사죠. 그 기행가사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은 조선을 막 떠난 거예요. 해구를 얼핏 나서, 해구? 항구죠. 바다를 겨우 지나, 항구를 얼핏 겨우 지나서 오륙도를 뒤에 두고 고국을 돌아보니, 조선이죠. 조선을 돌아보니 야색이 창망하여. 야색? 밤기운이에요. 그러니까 막 어둑어둑해지고 있는 거죠. 창망하니, 막 아득하니, 아득하여 아무것도 아니 보이고 연해, 육지와 가까운 바다, 변진. 이거는 뭐라 그럴까? 이 진은 진을 치다 할 때 진이에요. 그러면 변진하면 뭐 변경의 변경의 군영? 예.
그러니까 바닷가에 그 일본이 하도 침입하니까 거기에 부대가 있겠죠. 그 군영 각 포구에 불빛 두어 점이 구름 밖에 보일만하니, 아득한 조선을 보라, 돌아보면서 이제 묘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오 번 갈게요. 어, 박일로 나왔다. 박일로 뭐로 유명합니까? 예, 박일로는 누항사로도 유명하죠. 예, 보충 시간에 배웠습니다. 박일로가 누항사 쓰기 전에 쓴 작품이에요. 박일로가 퇴직하고 나서 쓴 게 누항사라면 박일로가 아직 현직, 아, 현직에 있을 때 쓴 작품이 바로 누항사죠. 일장검 비기 들고 큰 칼을 비스듬히 들고 병선에 군함에 굳이 올라 여기 진목하여. 어, 여기 진목이 뭔지 알아요? 여기 진목 써놓으세요. 여기 진목은 기운을 돋우고 눈을 부릅뜸 이란 뜻이에요. 기운을 돋우고 눈을 부릅뜸. 그러니까 막, 막 완전히 막 되게 무서운 표정으로 대마도를 굽어보니. 예, 선생님 사실 이 표현 때문에 나는 난 이게 이순신 장군 작품인 줄 알았었어요, 옛날에. 바람 따르는 황운은 누런 구름은 어? 아까 봤던 아까 어디서 봤냐? 여기 아 송순의 면앙정가. 여기서 황운은 뭐였냐면 이게 누렇게 익은 곡식이었죠. 여기도 황운이 나왔어요? 황운은 누런 구름은 원근에 쌓여있고, 황운 여긴 근데 그, 이게 누런 곡식일 수가 없는 게요. 지금 배 위에서 쓴 거거든요. 배 위에서 뭐밖에 안 보여요? 바다밖에 안 보여요. 근데 이 선상탄 쓸 때 박일로가 어디가 있었냐면 예, 부산 앞바다에 가 있었습니다. 부산 앞바다에 왜 가 있었냐면 선상탄은 임진왜란 직후에 쓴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임진왜란의 기운이 아직 끝나지 않았을 때, 왜 전쟁이 끝났다고 해서 다 끝난 건 아니잖아요. 수시로 침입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가 있을 때 쓴 작품이에요. 그러면 이 누런 구름은 뭐겠어요? 예, 전쟁의 기운이에요. 그러니까 화포 쏘고 총 뭐 포 쏘고 이러면 왜 누렇게 구름 생기잖아요. 그런 겁니다. 아직도 바람 따라온 전쟁의 기운은 원근에 가깝고 먼 곳에 쌓여 있고 아득한 창판은 뭐 푸른 물결은 긴 하늘과 같은 빛이로구나 라고 하면서 사실 이거는 군인으로서의 기개가 잘 드러나죠. 물론 이 뒷부분 가면 뭐 선생님이 그 누항사 할 때 설명한 것처럼 뭐 도대체 전, 전쟁 왜 났어? 뭐 배 때문에 났어. 배는 왜 생겼어? 왜 때문이야? 왜는 왜 생겼어? 진시황 때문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문학하는 사람의 예, 사고가 아주 길게 진술되어 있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지금 비극과 함축적 의미가 가장 유사한 거는 사랑의 장애물을 극복했는데 일 번밖에 답이 될 수 있는 게 없겠다. 그치? 음.